자가 적합한지를 어떤 평가 방법을 쓰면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라는 평가의 방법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선발 방법은 어떤 방법을 쓸 것이고 몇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그런 선발을 할 것이고 그 항목별 평가의 기준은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할 것이고 이런 걸 다 셋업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단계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느 정도 선까지를 서류 전형을 합격선으로 할 것이냐, 인적성 검사를 합격선으로 할 것이냐 라는 선발에 대한 기준을 어떠한 선까지를 합격선으로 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합격선 업무 경험이 얼마나 많으냐, 이건 상대적으로 꽤 낮은, 그러니까 실제로 경험과 지식 중에 먼저 중요시 돼야 될 것은 지식이 먼저 기반이 돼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떠한 전문성을 갖고 있지 않고 경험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직무가 지식이 기반이 된다라는 것이고, 여기 보시면 이런 도덕성, 정직성, 이것도 꽤 높은 내용이죠. 그런데 이런 형태로 어떤 방법이 좀 더 우리가 직무의 성과를 예측하는데 중요한 방법이냐, 이런 것을 우리가 검토하는데 굉장히 다양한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다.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선발 방법을 포기하고 선택할 것인지를 이런 과정을 통해서도 우리가 결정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 뒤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러한 항목들을 묶어서 예를 들면 바이오 데이터도 있고 직무지식 테스트도 우리가 할 것이고 레퍼런스 체크도 할 것이고 면접도 이렇게 역량 면접도 있고 인성 면접도 있고 뭐 다양한 기법들을 우리가 선발 기법을 쓰겠다라고 만약에 결정된다면 이런 항목들을 선발 방법을 묶어서 1차 전형에서는 무엇을 할 거고 2차 전형은 무엇을, 3차 전형은 무엇을 하겠다라는 구성을 해서 단계별 전형 방법을 구분해서 기준을 두고 변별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가이드를 제시해 놓고 그 기준표를 가지고 우리는 평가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주고 인사 담당자 또는 면접관이 평가할 수 있는 공통 기준을 평가를 만약 하게 된다 그러면 이런 수준의 편차가 줄어들게 되겠죠. 들어오는 직원들의 이런 활동이 면접관의 눈높이를 일정 수준으로 맞추어서 오차가 줄어들도록 하는 그런 노력들의 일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면접관이 만약에 이러한 의사소통이라는 것을 평가하게 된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 면접은 이런 거죠. 주말에 중요한 개인적 약속이 있었는데 부서의 특성상 이번 주에 주말에 모두 다 나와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 이렇게 겹치는 개인 상황과 회사 상황이 겹치면 어떻게 하겠냐? 이런 질문을 만약에 했다라고 하면 정답은 뭘까요? 개인 약속을 취소하고 이번 주말에 출근을 하겠다라는 것이 모범 답안인 거죠. 실제로는 입사를 하고 나서는 그 상황에 처하게 되면 출근을 안 하고 개인 약속을 그냥 갈 직원일지라도 입사를 하는 그 면접 상황에서는 그렇게 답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출근을 하겠다, 주말에 출근을 하겠다라고 답을 한다라는 겁니다. 즉 바람직성, desirability, 이것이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람직하다라고 인식되어지는 것에 질문을 하는 것은 매우 안 좋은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마나 한 질문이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래 상황 면접은 설계를 잘하면 매우 강력한 질문이 될 수도 있으나